안녕하세요. 수이차 사기사 2 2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토니 DJ 프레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탑송 가능합니다. 스토니 DJ 프레티지 장점은요 연비 우수성입니다. 1. 유 디젤 엔진으로서 복합 연비가 16에서 17km까지 나옵니다. 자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어서 출퇴근이나 장거리 주행에 유리합니다. 자그 다음 1 6 디젤 엔진으로서 110마력 터크로 일상 주행에 부족하지 않는 성능이 있고요. 동급 대비 디자인과 실내 마감이 잘 되어 있는 편으로 젊은 치겨냥과 감각적인 스타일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자이 차는 회색이 아니라 곤색입니다. 66,000km 곤색 색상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 조호석 내비 스타트 버튼, 르미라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 66,000km입니다. 운전석 조호석 열선 시트, 전동 접이식, 후측방 경고등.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핸들열쇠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트렁크 방향, 선루프, 트렁크 방향, 엔진룸 이거 다상태입니다 자기서 스토리 DJ 1 전용 프레디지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기사기 2사는 2022년 경기도자동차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 판매와 성유롭고 보조용도 원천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부토아에 w w w 수이차싸기사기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매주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탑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 차입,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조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아 스토리 DJ 말씀드리면서요, 성능이 높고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 0 0 0 k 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 제보 6 6 6 0 8 k m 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상 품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스토이 DJ 프레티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제 얼굴 밑에 보면 수입차 싸게 사기 얼굴 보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톤이 구하나 영하나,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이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주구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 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사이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날 다 나오니까요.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스토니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